시대마다 웃기는 방식은 달라지지만 진짜 레전드는 시간이 지나도 회자됩니다. 오늘의 는 SBS 역대 예능 프로그램의 GOAT, 지상파 방송 3사 중 가장 역사가 짧지만 한국 예능사에 굵직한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고트다 고트.
MBC, KBS, SBS 개그맨이 총집합한 웃으며 삽시다부터 도전 천곡,
거미로 금을 쳐서 물고기 잡으러.
솔로몬의 선택 같은 실험적이고 독특한 포맷까지 34년간의 역사에서 SBS 최고의 예능 프로그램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후보는 2003년부터 시작된 웃음을 찾는 사람들, 속칭 웃찾사. 공개 코미디의 절대강자 KBS 개그 콘서트의 아성을 무너뜨릴 뻔한 웃찾사는 무명 개그맨들의 등용문이자 이후 수많은 스타를 배출한 프로그램이었죠. 심현섭, 이태식, 이병진, 강성범, 김숙 등 개콘 출신 개그맨들이 이적해오며 시작된 웃찾사는 대학로의 인기 스타 컬투를 필두로 박승대 스마일매니아 출신 SBS 7기 개그맨들이 중심이 되어 본격적인 날개를 펼치기 시작합니다. 대표 코너로는 미친 소열풍을 일으킨 컬투의 그때그때 달라요.
이 단어는 한 달에 한 번씩 마실 수 있겠네요.
그건 그때그때 달라요. 빼요. 생뚱맞죠?
신인답지 않은 뛰어난 연기를 보여준 김신영의 행님아.
뻘쭘하나?
뻘쭘하다.
뻘쭘하다 울면 안 되지, 신영아. 귀여운 표정.
공개 코미디 최초 순간 시청률 40%의 화상고.
쪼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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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엄마야. 깜짝. 저리가. 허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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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짜. 다 죽여버리겠다.
기발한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희한하네.
잠깐! 이 장면을 꿈에서 본 것 같아. 희한하네.
현재까지 이어지는 전설의 팀 나몰라 패밀리.
너 지금 우리 의심하니 남생?
남이.
오늘도
웃찾사의 마지막 희망 웅이 아버지
웅이 아버지.
웅어먼 이리 오시오.
아저씨는 효도르?
응.
진짜 효도르?
응.
등 뉴페이스들의 약진과 신선한 개그들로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러나 노예 계약 사태로 인해 인기 주축 개그맨들의 이탈과 무한도전, 1박 2일 등 많은 리얼 버라이어티에 밀리며 잦은 편성시간 이동, 지나친 오버 연기나 유행어 남발로 인한 인기 저하를 이유로 종영과 시즌제, 개편을 거듭하였으나 결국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맙니다.
비록 시청률 하락으로 막을 내렸지만 웃찾사의 유산은 여전히 예능계에 남아 그 위대함을 기억하게 합니다. 2003년부터 2007년까지 방송된 엑스맨, 서바이벌 예능인 동거동락과 짝짓기 예능인 천생연분을 섞은 듯한 포맷과 팀을 패배로 이끄는 스파이, 엑스맨을 찾는 추리 예능의 형태까지 섞인 참신함과 MC 유재석, 강호동 외에도 김제동, 박명수, 김종국, 하하, 지상렬, 윤은혜, 이지연, 신정환 등 그 시절 예능의 올스타전이었죠. 예능과 더불어 스포츠, 그리고 로맨스까지 당연하지 게임은 주얼리에서 캐릭터 없던 이지연을 단연 퀸의 자리로 올려주었으며
너 근육 약 먹고 만들었지?
팅팅탱탱 후라이팬 놀이는 술자리에서 쓰일 만큼 대중적인 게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능의 대세는 점점 떼샷 버라이어티에서 리얼 버라이어티로 변화하고 있었으며 방영 후기에는 중심 포맷인 엑스맨 찾기가 흥미를 잃고 점차 연예인들의 홍보를 위한 장기자랑류 프로그램으로 변화, 식상해졌다는 평가를 받으며 인기가 하락하였습니다. 그래도 일요일 예능의 절대 강자로서 현재까지 국민 MC 유재석, 강호동, 환상의 콤비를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엑스맨은 예능 역사에서 한 획을 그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11년 시작된 정글의 법칙, 한마디로 말하자면 한국판 리얼 생존 예능, 달인 김병만이 공개 코미디를 넘어 리얼 다큐 버라이어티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열악한 야생 속 생존, 부족과의 교류, 자연과의 싸움, 그리고 그 와중에 터지는 멤버들의 인간미를 볼 수 있으며 다양하고 아름다운 해외 오지들과 생존을 위해 먹는 다양한 식재료는 기존 예능에서 볼 수 없던 신선함을 주었습니다. 달인이라는 별명에 걸맞는 김병만의 신체 능력과 생존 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며 SBS 연예대상 2회 수상의 영광을 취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진정성을 앞세운 리얼 다큐 버라이어티에 큰 타격을 준 조작 논란과 오지 생활에서 오는 안전 불감증 문제, 게스트만 바뀌고 불 피우고 집 짓고 사냥하는 엇비슷한 콘텐츠의 반복 등 최후에는 코로나19 창궐을 끝으로 종영에 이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글의 법칙은 기존 예능들과 비교를 불허하는 진정한 생존 예능으로 두 번 다시 보기 힘든 유일무이한 예능입니다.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2010년 첫 방송 우후죽순 생기던 리얼 버라이어티판의 새로운 바람, 추격전을 메인으로 삼은 역대 국내 최장수 버라이어티 예능 런닝맨이 네 번째 후보입니다. 국민 MC 유재석을 필두로 웃긴 이미지가 희석됐었던 지석진은 런닝맨으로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했으며 예능계에서 검증되지 않았던 이광수, 개리, 송지효, 전소민이 뛰어난 예능감을 보이며 활약합니다. 믿고 보는 김종국, 하하, 양세찬까지 멤버 라인업 자체가 드림팀급이죠. 근래에는 지예은, 최다니엘 같은 또 다른 신성이 활약 중이기도 하고요. 예능에서는 보기 드문 한류 열풍의 주역으로 무려 100여 개국 이상의 해외 시청자들에게 방영되고 있고 멤버들의 인기 또한 한류 스타라고 불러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죠.
반복되는 추격전, 레이스가 주를 이루던 형태에서 오는 식상함과 진부함, 멤버 간의 케미를 강조하는 다양한 포맷으로 변화를 주었으나 길어진 방영 주기로 인해 어설픈 제작진의 기획력과 난잡한 컨셉, 에이스, 이광수의 하차 등 멤버 교체 등을 문제로 현재는 침체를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런닝맨은 예능에서 보기 힘든 해외 시장의 인기까지 거머쥔 예능계 국가대표이며 또 다른 변신으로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이하길 기대해봅니다. 대세는 리얼 버라이어티에서 관찰형 예능의 시대로 바뀌었습니다. 아들의 일상을 바라보는 엄마의 시선, 미운 우리 새끼가 마지막 후보입니다. 수없이 많아진 채널과 유튜브, OTT 등 다양해진 영상 매체의 힘을 잃은 TV 프로그램의 위상. 그치만 미우새는 아직까지도 시청률 10%를 넘나들며 그 힘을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아재스럽고 궁상 떠는 솔로 연예인들의 일상과 어머니들의 리얼한 리액션과 입담, 비록 젊은 감성의 예능은 아니라도 자식을 지켜보는 어머니들의 심정에 공감하듯 저희 부모님도 꼬박꼬박 지켜보는 프로그램입니다. 그 인기에 힘입어 탁재훈, 임원희, 이상민, 김준호를 주역으로 한 스핀오프 프로그램 신발 벗고 돌싱포맨까지 나왔습니다. 허나 시청률과 화제성이 높다는 이유를 빌미로 일반인인 어머니들 4명에게 대상을 주거나 팀 전체에게 대상을 줬던 게 큰 논란이 되었고, 침팔토론 표절 사건으로 진정성의 논란, 주요 출연자인 김종국, 이상민, 김준호가 결혼을 하였으나 하차없이 계속 출연하며 싱글 연예인들의 일상생활을 어머니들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프로그램 취지에 어긋난다는 비판이 터지는 등 현재는 홍역을 앓고 있습니다. 이 중 저의 GOAT는 앞으로 전설의 유강체제를 다시 볼 수 있을까요? 리얼 버라이어티 시대 이전 마지막 불꽃 엑스맨은 영원한 저의 GOAT입니다. SBS 예능 당신의 GOAT는 어느 작품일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